오랜만에 이더리움이 좀 상승을 하는 그런 움직임이 만들어졌는데요. 그래서 이더리움이 상승을 할 때 꼭 봐야 하는 움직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좀 찍어볼까 합니다. 사실 이번 영상은 이제 이더리움을 매매를 한다라기보다는 이걸 통해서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에서 어떤 코인을 좀 보면 좋을지에 대한 그런 영상이고요. 일단 지금 말하는 영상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해야 되는 거는 이제 코인에도 테마가 존재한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이라는 그 코인이 있으면 이쪽 테마가 뭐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, 이더리움클래식, 그리고 뭐 여타 다른 코인들이 좀 존재를 하는데요. 여기서 이제 업비트 기준으로 해서 이 전일 대비를 눌러보면은 이 상승률 일 등부터 해서 좀 밑에 이렇게 내리면은 쭉 나오게 됩니다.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거는 이더리움이 올랐을 때 좀 같이 상승하는 그런 코인들이 뭐가 있었나 라는 그런 것들을 좀 참고를 해야 되는데요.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이제 네 시간 봉입니다. 예, 네 시간 봉이고 이걸 한 시간 봉으로 좀 줄이면은 아마 이더리움이 크게 상승했던 시기가 한 다섯 시 이후, 그러니까 십칠 시 이후로 상승을 한 걸 볼 수가 있는데요. 이더리움도 한번 보면은 이때도 보시면은 이더리움이 십칠 시, 여기도 십칠 시 이 봉이거든요. 이때부터 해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졌습니다. 뭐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겠죠. 이 십칠 시부터 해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양봉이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이 만들어졌고요. 제가 삼 일 전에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를 좀 매수를 이렇게 하자고 이렇게 올려놨었습니다. 왜 그랬냐면은 이더리움 계열 중에서 상승률이 나쁘지 않아서 매수를 한다라고 올렸는데요. 이때 당시에 이더리움은 매수를, 그러니까 매수가를 올리진 않았습니다. 그 이유는 앞에서 상승을 했던 이 상승하는 흐름, 그러니까 이월 십삼일 날에 이더리움이 좀 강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. 이때 상승이 좀 나왔는데 마찬가지로 이월 십삼일 날이 이 상승인데요. 이때 상승률만 따지고 봤을 때 이더리움보다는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이 움직임, 양봉이 나오는 그런 움직임이 좋았기 때문에 이 종목이, 그러니까 이 코인이 내려왔을 때 상승, 상승을 하고 하락이 나왔을 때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올라갈 때 정리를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. 그럼 이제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좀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더리움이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어떤 알트코인 코인을 보면 좋을지는 사실 이 전일 대비 이걸 좀 봐가지고 그러니까 일 등부터 해서 이렇게 좀 코인들을 좀 보면 되는데요. 사실 그 중에서 좀 테마의 개념을 좀 알고 있으시면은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랑 그 다음에 에이브가 이더리움이 상승을 할 때 좀 같이 상승을 했던 코인인 거를 좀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같은 항상 이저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면은 같이 올라가던 그런 코인이었고요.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제가 집중을 할 거는 이제는 에이브를 좀 집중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가 이렇게 양봉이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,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유심히 보는 거는 앞에 있는 이 전고점 구간, 그러니까 이 박스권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 박스권의 전고점을 넘었냐, 넘지 못했느냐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요. 근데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는 이 전고점을 넘지를 못했습니다.
이제 그런 관점에서 아까 뭐 이더리움은 더 넘지 못했겠죠. 잘 보시면은 이더리움 또한 이 전고점 구간을 넘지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인식 속에서는 이더리움이 가장 큰 대장이기도 하고 하겠지만 일단 이 상승률에서 그다음에 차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런 전고점을 돌파하지 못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이 구간이 매물대로 작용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올라가더라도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구간이구나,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하겠구나, 그런 관점으로서 지켜보면은 그 같은 테마에서 에이브는 좀 보면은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뭐 꼬리, 그러니까 윗꼬리죠. 이게 올랐다가 내려오는 그런 모습이긴 하나 일단은 전고점을 돌파를 했다라는 것에서 의미를 좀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이제 그런 관점으로 어, 에이브랑 또 그 이더리움이랑 같이 갔던 뭐 페페도 있죠. 페페를 보시면은 약간 테마나 이런 상승률이 중요한 게 페페도 분명 이더리움 갈 때 같이 가는 그런 코인이지만 이 상승했던 이 상승률 자체가 많이 적다, 그러니까 힘이 없다라는 게 보여집니다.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다 모든 이 같은 테마의 모습을 좀 봤을 때 어, 이런 이더리움이 전고점을 단기 박스권 전고점을 넘지 못했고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도 그랬고 이더리움 클래식도 마찬가지로 이런 전고점 그 중간 라인도 가지 못한 그런 모습인 겁니다. 근데 에이브가 어, 이렇게 전고점을 넘어줬구나, 그런 것들을 이제 파악을 하고서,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건 내가 이 종목, 그러니까 이 코인이 강한 거를 내 주관적인 데이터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차트적인 관점으로서 전고점을 넘었냐, 그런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하면은 하나의 매매 기준이 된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이제 이런 모습을 확인을 했으면은 이렇게 떨어졌을 때 조정해서 이제 손절 잡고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이 만들어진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코인 관점으로 에이브를 좀 올릴 겁니다. 아무튼 이런 관점에서 이 테마의 중요성도 있고, 그다음에 같은 테마에서 어떤 것, 어떤 코인이 좀 대장인 모습이냐, 그러니까 매번 대장일 수는 없는 거고요. 그냥 그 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에서 대장이 어떤 코인인지 그런 것들을 좀 판별을 하고 매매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이따가 에이브 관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